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예, 지금 일본의 그 후쿠시마 오염수 그 방류 문제로 예, 온 나라가 아주 시끄럽고 혼란스럽습니다. 정부 여당은 오염수 방류가 미치는 영향이 예, 미미하다는 것이 우리 과학적 팩트라고 주장하는 반면에 그 야당 쪽에서는 방사능 테러라고 하면서 방류해서는 안 된다는 이게 주장을 펼치고 있지요. 이 문제는 과학적인 방법으로 오염수를 분석해서 인체나 바다에 미치는 그 영향을 분석을 해서 판단하면 되는데, 오염수의 과학적 검증이란 난해한 그 퍼즐 풀기가 아니라 방류 전후의 사료를 그 채취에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과 절차로 성분 분석을 하는 것이어야 되는데, 지금 혼란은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 아주 소모적인 논쟁에 불과한 것 같습니다. 오염수 방류 방, 반대측 주장을 보면은 과학자를 모욕하는 부분이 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들은 유엔 산하의 원자력 관련 최고의 국제기구인 원자력 기구의 오염수 검증을 받을 수 없다고 또 말했습니다. 일본의 분담금 규모가 삼이라서 무조건 일본 입장을 존중하는 검증 결과를 내놓을 것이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이죠. 이는 방류수의 분석 데이터를 일본 입장에 맞춰서 조작한다는 말과 같지요. 이런 주장은 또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과학과 또 과학자를 모독하는 행위라고 하는 그 처사일 수도 있습니다. 그 십칠 세기 들어서서 갈릴레오가 천체 망원경 관측을 바탕으로 기존 천동설을 부정하고 지동설을 주장했을 때 그 종교재판은 예, 유죄 판결을 내렸었지요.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갖은 압박으로 과학적 사실을 부정했지만 팩트는 변할 수 없다는 것이 역사적인 또 진실이 될 수가 있죠. 종교의 힘으로 과학자를 감옥에 보낼 수는 있어도 그 과학자가 발견한 예, 과학적 사실에서는 분리할 수 없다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났는데, 과학적으로 입증 검증된 사안은, 사안은 정치나 종교나 여론, 폭력 등으로 외부적인 판단에 따라 변할, 변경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이 과학적 사실은 오직 그 다른 과학적인 팩트에서만 따라서만 조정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예, 이번 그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는 예, 가만히 열 번, 백 번 생각을 해도 과학적으로 풀어야 될, 되는 문제라고 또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